내가 그런 말을 하는 바람에. <laughs> 심쿵! 참 신기하네요. 당신은 세상 사람들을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미안해요. 당신의 꿈을 깨뜨릴 수 없어서 미처 말 못했어요. 그런 거 아니에요. 좀 들어봐요, 심쿵파이어님! 멀리 떠나는 거예요? 금요일 회의 말씀이죠? 네, 거의 다 정리해놓긴 했어요. 아, 그러세요? 그럼 좀 더 빨리 보내는 게 좋겠네요. 네, 알겠습니다. 그럼, 아, 내일쯤 보내려고 생각 중이에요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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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 네, 안녕히 계세요. 정대야. 싫어. 꺼져. <laughs>